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먼저 지난주 지점장 인사와 관련하여 사려 깊지 못한 저희 판단으로 동지들께 큰 상심을 안겨드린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어젯밤 노사는 중앙노동위원회 사후조정회의에서 핵심 쟁점 사안들에 대한 조정안과 이천십팔 년 임단협 잠정합의서에 가서명을 했습니다. 근본 임단협 잠정합의서는 내일 조합원 찬반 투표의 가결을 전제로 한 것으로 노동조합은 오늘 중 전국 분회장 간담회 등을 통해 조합원들을 찾아뵙고 상세한 내용을 설명드릴 예정이며 조합원 여러분의 뜻에 따라 합의서 정식 체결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그럼 동임단협 잠정합의서에 담긴 주요 내용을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금 인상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임금 인상률은 총액 임금 기준으로 일반 직원의 경우 산별합의 수준인 이 점 육 퍼센트, 엘제로 직급과 사무직원, 기능직원의 경우 일반 직원의 두 배 수준인 오 점 이 퍼센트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산별 합의에 따라 이천십팔 년 임금 인상분 중 영 점 육 퍼센트를 반납하여 금융산업 공익재단에 출연합니다. 임금 인상분은 소급분의 형태가 아닌 보로금의 형태로 지급되며 일월 이십팔일 희망퇴직 직원을 포함하여 일월 삼십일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천십팔 년 영업성과에 대한 보상인 특별보로금은 통상임금의 이백오십 퍼센트를 지급하기로 하였으며 백오십 퍼센트는 일월 삼십일에 현금으로, 백 퍼센트는 삼월 말 이전에 우리 사주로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미지급 시간외 근무수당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서 구월 사이에 등록하지 못한 시간외 근무에 대해 개인별 오십 시간의 시간외 수당을 이월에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은 임금 피크 진입 시기 이연입니다. 부점장급 직원과 팀장, 팀원급 직원 모두 만 오십육 세 도달일 이월 초일로 임금 피크 진입 시기를 이연하기로 하였습니다. 그중 팀장, 팀원급 직원에게는 육 개월의 재택연수인 인생설계 연수제도를 운영하고 연수보조비를 육백만 원까지 지원하기로 하였습니다. 생월에 따라 유불리가 발생되는 분들에 대해서는 사과의 말씀을 드리며 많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엘제로 직원 근속연수 인정과 페이밴드를 포함한 인사제도 티에프티 운영입니다. 노사는 노사 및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인사제도 티에프티를 즉시 구성하여 오 년 이내의 기간으로 운영하기로 하고, 엘제로로 전환된 직원의 근속연수 및 페이밴드를 포함한 합리적인 급여체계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로 하였습니다.
다만 인사제도 티에프티 종료 시까지 합리적인 급여체계가 마련되지 않을 경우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일일 이후 입행한 직원에 대한 페이밴드의 상한을 각 직급별로 현행 대비 오 년씩 완화키로 하였습니다. 전문 직무직원 무기계약 전환은 연봉 구천만 원 미만인 전문 직무직원에 대해 근무기간 삼 년 초과 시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하기로 하였으며, 점포장 후선보임 제도는 후선보임 점포장 수를 단계적으로 축소하기로 하고 피드백 방안을 검토하기로 하였습니다. 축소되는 점포장 비율은 오 년간 매년 현행 대비 이 퍼센트씩을 축소해 현행 이십 퍼센트의 절반 수준인 십 퍼센트 이하 수준으로 축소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중식시간 한 시간 보장입니다. 중식시간을 포함한 휴게시간과 관련하여 사용자는 여덟 시간의 소정 근로시간 중 한 시간의 휴게시간을 피씨오프 또는 스크린세이버를 통해 보장합니다. 휴게시간은 중식시간에 사용하되 휴게시간의 중식시간 한 시간 사용 예외는 월 팔 일까지 허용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노사는 이천십구 년 일, 사분기 중으로 주 오십이 시간 시행에 대비하기 위해 근로시간 관리 시스템 도입 티에프티와 유연근무제 티에프티를 운영하기로 하고 상반기 중 파일럿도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기타 안건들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소식지 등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안건 중 일부는 노조가 너무 많이 양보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총파업 과정에서 겪은 고통에 비해 결과가 작지 않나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나와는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없는 우리의 직장 내 차별 철폐를 위해 파업에 참가했고, 이를 통해 직장 내 차별 문제에 대한 해결 기반을 마련했다는 사실만큼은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임단협과 총파업을 통해 우리의 단결된 힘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우리의 단결된 힘을 통해서만 우리의 근로조건을 지킬 수 있고 직장 내 차별 문제와 직장 내 민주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노동조합은 근본 합의를 마무리할 경우 조직의 화합과 파업 근태 등의 문제를 우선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노사관계 재정립과 노사문화의 개선, 그리고 노동조합과 조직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더 열심히 뛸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동안 집행부를 믿고 함께 투쟁해 주신 조합원 동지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단결! 감사합니다.